안녕하십니까. 경제와 사회 문제를 데이터로 쉽게 풀어보는 미스터큐 티비입니다. 아, 그동안 좀 일이 있어서 일주일간 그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아, 지난 일주일간 시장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시장을 그 짓누르던 수급이라는 그런 중요한 이슈가 아, 지금 계속 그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 아, 백신이라는 또 새로운 그 백신 출시라는 어떤 그 변수가 좀 발생이 돼서 예, 시장에서 지금 보면 그 외국인 현선물, 현선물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이에 따른 시장의 약간 그 뭐랄까요, 키워드의 어떤 그 다변화라는 것들이 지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돼서 시장 수급의 어떤 변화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관련돼서 어, 좀 종목 두 종목을 한번 좀 점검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먼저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내용입니다. 그 재료와 수급의 양날 날개짓을 통해서 주가는 상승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주가 상승이라는 것은 재료와 수급의 변, 어, 함수이고 또 수급은 재료 등등 여러 가지의 어떤 함수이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때까지 그는 차익 매물이라든지 대주주 요건 강화 아, 등에 따른 그 매물대에 진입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에스상의 아, 매물대 차트를 분석해 보는 것이 굉장히 좀 그 유효한 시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그 제가 이제 삼월 십구일 그 주가가 가장 저점을 찍었던 삼월 십구일 이후에 거래량 그 가격대별 분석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그런 그 뭐랄까요, 그 수급의 에, 칼날을 피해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골라 본다면 신규 상장 종목들 위주로 좀 분석을 하는 게 좀 의미 있을 것 같다라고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 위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현선물 매수가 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말씀도 좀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외국인 현선물 매수가, 현선물 매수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그, 어, 어떤 추세 매매랄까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그동안 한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달러 인덱스에 대한 그 차트인데요. 달러 인덱스가 한동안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그, 어, 바로미터였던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별 의미 없이 너무 너무 자연스러운 다, 뭐 당연한 그런 변수가 돼버렸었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그 시장이 좀 내려가야 된다라고 얘기하셨던 쪽에서는 달러가 강세로 가면서 시장이 조정을 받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막상 달러는 강세로 돌아서지 않고 있죠. 지금도 보시면 지난 금요일 날 구십이 점 칠오 달러 인덱스가 제가 구십이에서 구십사 레벨 사이에서 박스권 흐름을 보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에 한때 구십사를 넘어서 구십오대로 진행, 어, 진행되면서 좀 시장에서 좀 뭐랄까요, 좀 위기감을 좀 조성시키고 그랬었습니다. 여기가 그런 부분이었었죠.
아, 수급 측면의 주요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 그 달러 인덱스에서도 보시지만 결국에는 달러가 그 약세 진행이 되면서 어, 결국에는 그 달러가 이제 뭐랄까요, 외부로 그 떠밀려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유럽 쪽도 그렇고요. 특히 그 동아시아 쪽이죠. 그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머징 쪽 주가들이 굉장히 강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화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순서대로 보시면은요, 차익 매물, 양도세 회피 물량 이슈가 돼서 상대적으로 가벼운 신규 상장 종목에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지난주에 이제 백신 출시가 되고 이에 따른 어떤 경제 활동이 정상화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기대가 일단 작동이 됐고요. 또 달러가 약세로 돌아가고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어쨌든 외국인 자금들이, 외국인 자본들이 국내는 물론이고요, 동아시아 쪽 그 이머징 마켓 쪽으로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물과 선물이 동시에 들어오는 어떤 그런 추세적 매수 형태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신주 출시, 아, 백신 출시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그동안 움직이지 못했던 가치주들이 지금 시장에서 좀 그 뭐랄까요, 관심을 좀 받고 있고요. 또 하나는 외국인이 현선물 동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온 종목 쪽으로 관심이 좀 이동되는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요 앞전에 가장 강세를 보였던 신규 상장 종목들이 큰 폭으로 조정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동안 그 계속 얘기가 됐던 아, 차익 매물, 그리고 연말을 앞둔 양도, 어, 양도세 회피 물량, 이런 것들이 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오르지 못했던 이런 쪽으로 지금 시장이 좀 강세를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치주인 듯 하면서 성장주인 듯한 종목들 중에 못 올라간 종목들이 가장 대표적인 게 반도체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외국인 매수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반도체 쪽으로 집중이 되면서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전에 그 뉴트로라는 그 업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뉴트로 안에는 전에 이제 현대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됐었는데, 어쨌든 현대차는 좀 그 전에 좀 많이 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반도체가 강하고요. 최근 들어서는 자동차라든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에서 자꾸 그 전기차, 배터리에서 화재 사-, 사고가 발생되기 때문에 리콜과 관련돼서 조금 지금 노이즈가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좀 타겟이 지금 보면 매수 타겟이 지금 다변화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 전체 시장은 굉장히 좀 불마켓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타겟은 지금 다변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성장주 뭐 일곱 종목 그냥 지르면 됐었고요. 그 이후에는 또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바이오 종목이라든지 그런 성장주, 어, 그런 종목들, 치료제 관련 종목 이런 종목으로 베팅이 들어가면 됐었는데, 지금 보시면 타겟이 지금 굉장히 그 뭐 스펙트럼이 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좀 종목별로 강한 건 더 강하고요. 상대적으로 약한 건 굉장히 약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시장은 불마켓인데도 불구하고.
자, 먼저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쪽으로 들어오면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스피 지수는 매물대를 가볍게 지금 통과해서 지금 그 고점을 그 돌파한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아직까지도 지금 보시면 이때 head and shoulder 모양을 보이고, 아, 이게 굉장히 큰 폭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도 있었지만 여기서 다시 또, 어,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지금 보시면 가장 매물이 많은 그 매물대에 지금 진입돼서 지금 아직, 아직 이쪽을 통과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코스피는 제가, 아, 코스닥은 말씀드렸지만 이 지금, 아, 차익 매물이라든지 아니면, 아, 연말 양도차익, 아, 양도세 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서 지금 보면, 어, 매물 압박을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거에 한번 보여드렸던 종목이죠. 코스닥 주봉인데요. 지금 보시면 연말만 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화살표로 보여드린 쪽이죠. 십이월 중순이 넘어가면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지금 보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대충 아, 연말 보면 십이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한번 좀 그 시장별로 매물대 분석을 해보시, 해본다고 그러면 코스피는 지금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이고요. 코스닥은 지금 매물대에 재진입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경험상 연말에 차익 매물, 그 다음에 양도세 회피 물량의 어떤 그, 어, 출의 그 변곡점은 대충 십이월 십일에서 십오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거고요. 종목별로는 차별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왜냐면 연말까지 십이월 십일까지 안 가고 그 전에 워낙 뭐 예를 들어서 뭐 내용이 좋거나 아니면 무슨 뭐, 어, 매물이 출하가 되거나 아니면 새롭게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거나 아니면 정책 관련된 것들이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는 어, 종목, 종목별로 차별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특별한 임상 데이터를 발표한 어, 두 개 회사, 그 박셀바이오하고 오스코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면 다른 종목들한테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고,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한번 전에도 한번 저, 어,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재점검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먼저 박셀바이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는 어, 재료하고 수급 측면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시월 이십육일 이만 사백오십 원을 저점을 해서요. 십일월 육일 십만 오백 원 고점을 그 찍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난 금요일 종가는 육만 삼천 원이고요. 장중 저점은 육만 사백 원을 찍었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피보나치 비율로 한번 이렇게 좀 그 줄을 그어봤는데요. 이거 보통 그 에이치티에스 보면 이런 기능들이 다 그 됩니다. 아니면 뭐 그 계산기 갖다 놓고 계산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서 한 팔만 원 정도 상승을 한 거죠. 저점 대비 팔만 원 상승한 거에 장중 저점이 딱 그 육만 사백칠십오 원이 그 오십 퍼센트 조조인 나오, 나오는 그 가격대인데요. 딱 그 가격대에 지금 일단 지지를 받고, 좀 특이한 현상은 금요일 날 그 시간외로 그 십 퍼센트 종가 대비 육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인 육천삼백 원, 육만 구천삼백 원 상한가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
아, 박셀바이오는요, 요 앞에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화살표로 해놓은 이날이죠. 시월 이십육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날 아, 한양증권의 오병용 애널리스트가 박셀바이오에 대한 보고서를 쓰면서부터 시장에서 집중적으로 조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두 가지 팩트를 제시를 했어요. 하나는 아, 지난 십육 년, 십칠 년 사이에 임상 일상을 했는데 그 데이터, 간암 환자죠. 그 진행성 간암 환자의 에, 열한 분을 그 수술이 불가능한 진행성 간암 환자 열한 명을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했는데 투약 후 이 개월 기준으로 결과가요. 완전 관해가 네 명, 부분 관해 한 명, 안정병변 네 명, 별, 병, 어, 질병 진행 두 명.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열한 분 중에 열 분이 지금까지 생존해 계신다고 그렇게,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 가지고 지금 말들이 많습니다. 이거 뭐 지금 아직 뭐 사람들 살아있는 거냐 뭐냐 뭐 이런 말도 굉장히 많은데, 중요한 건 팩트하고 평가 또는 기대하고는 좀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저는 팩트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 사이에 진행된 임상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임상 데이터는 뭐 그 우리가 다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거 가지고 지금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요거는 팩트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요. 그 다음에 지금 임상 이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첫 번째 환자가 완전 관해가 나타났다. 요거는 제가 회사에도 한번 전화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그 팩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팩트하고 이거를 평가하는, 어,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건 좀 구분지어서 보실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박셀바이오 재료를 한번 다시 한번 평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자가세포 치료제는, 아, 세포 치료제도요. 자가가 있고 내 몸에서 뽑아서 하는 게 있고요. 동종, 이종 세포 치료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자가 치료제 같은 경우는 내 몸에서, 어, 세포를 끄집어내서 거기에 어떤 그 면역 그걸 면역력을 증강시켜가지고 다시 제 몸으로, 환자의 몸으로, 어, 투, 투여해서 지금 효과를 보는 그런 치료제가 되겠는데요. 이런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그 뭐랄까요, 특정된 장소에 특정된 의료인들만, 의료진들만 진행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좀 뭐랄까요, 폭넓게 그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보편적인 치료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가세포 치료제는 경제성이 없다라는 게 그동안에 아, 어떻게 보면 그 얘기였는데요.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도 효능 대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가세포 치료제가 워낙 효, 효능이 그 월등하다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그쪽으로 이동해서 치료를 받겠죠. 그리고 또 박셀바이오도, 박셀바이오는 이런 문제 때문에 본인들이 그 스마트 팩토리라는 어떤 그런 말까요? 어, 치료제를 만드는 그런 어떤 그 솔루션을 함께 그 기술, 기술 수출한다는 그런 어떤 계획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 효능 대비 보자라는 말씀으로 저는 좀 드립니다. 두 번째, 완전 관해가 암덩어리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완전 관해가 완전 암 치료가 된 건 아니다. 이것도 말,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완전 관해, 지금 보시면 우리가 그, 어, 보통 그 항암제는 암 치료제의 그, 어, 임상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우리가 오알알, 어, 객관적 반응률이라는 걸 우리가 그 가지고 그, 그 지표를 가지고 평가를 하는데요. 그, 그, 그 지표에 그 들어가는 게 이제 완전 관해, 부분 관해 뭐 등등 이런 것들입니다. 지금 그러기 때문에 완전 관해 이 내용을 가지고 또 평가절하하는 것도 제가 보기엔 옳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보시면 치료의 과정이라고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주장하시는 분들은 완전 관해가 됐다고 해서 이게 암이 치료가 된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 그렇지만 이게 또 전혀 서로 관계없는 얘기는 아니다. 이게 치료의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타 치료제하고 그 또는 수술이라든지 다른 어떤 그 방사선 요법이라든지 이런 요법하고 그런 처치하고 그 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의 어떤 그 효과라고 규정 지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것도 맞는 말씀이죠. 근데 지금 보시면 대부분의 암 치료제나 암 그 뭐랄까요 그, 어, 그 치료 요법들은 전부 그, 그 병행하는 요새 그것이 지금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것도 뭐 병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이건 무슨 뭐 효과가 뭐 너희들 몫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또 이게 그 그렇게 좀 뭐랄까요 그런 주장이 좀 옹색한 주장이라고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과학은 인과관계를 규명하는 어떤 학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인과관계를 딱히 규정 지을 수는 없으나 분명한 건 전후관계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치료를 하고 어, 그 이후에 어, 그 박셀바의 그, 그 뭐랄까요? 치료제를 투여를 하고 일정 기간 후에 환자가 낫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인과관계를 규명은 못해도 그래서 전후관계가 상당히 높은 확률로 전후관계가 좀 그 뭐랄까요 규명이 되면 그것도 사실은 뭐 저희가 나름대로는 인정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 이 회사가 아직 그 논문의 게재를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논문 게재를 통해서 인과관계를 아, 규명하지 못했다. 그런 것이 미비하다라고 그렇게 또 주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회사에서도 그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뭐 논문 지금 그 하고 있는, 쓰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돼서 뭐 또 학계에 또 얘기가 나오면 상당히 좀 평가도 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일부에서는 또 뭐, 뭐 학교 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그건 제가 보기엔 아주 굉장히 옳지 않은 그 어떤 그 평가 잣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옳지 않은 잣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팩트하고 그에 따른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은 분명히 구분지어서 생각하자라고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게 우리가 이제 피어군이라고 하죠. 이 비슷한 치료제를 만드는 다른 종목들의 시가총액도 한번 평, 어, 비교 평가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시간에서 그 상한가 들어갔는데 뭐 지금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기 보소, 보고서가 지난 금요일 날 아, 공시가 됐는데요. 지금 보시면 반기 보고서를 누르면 그 사업의 내용이라는 그런 그 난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일 번 보통 회사마다 거의 그 이 뭐랄까요? 그 포맷이 비슷합니다. 사업의 개요, 주요 제품 등에 관한 사항 쭉 이 번부터 내려가서 십일 번에 보면 연구개발 활동이라는 게 나옵니다. 연구개발 활동도 가나다라 마바 해가 나가는데 라에 보면 연구개발 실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번 시간 있으시면 읽어보시면 이 회사를 이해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에 또 일, 이, 삼, 사, 오, 육 번에 보면 백스 엔케이의 응급시험 실적 해가지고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간암 이외에 다른 암종에 대해서도 어, 응급 임상시험을 해서 지금 이런 효과를 봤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별표를 해놓은 췌장암 부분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완전 반응이 나는데 췌장암의 간 전이로 인해 간동맥 내 투여 경로로 응급 임상을 승인받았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분들은 이게 무슨 뭐 췌장암의 완전 관해가 이루어졌다라고 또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고, 다른 쪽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런 거 가지고 또 그 설전을 벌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전혀 뭐 그런 건 설전 벌이실 내용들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다 과정 중에 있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회사가 이런 것들을 굳이 이렇게 공시 내용에 써놓은 것도 뭐냐면 지방, 아, 간암 이외에, 간암 이외에 다른 암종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나름대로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회사는 간암 이외에 다른 암, 암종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어, 암치료, 암치료 플랫폼으로 만들겠다라는 그런 회사의 의지가 있다라고 바-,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박셀바이오하고 유사 기업들, 제가 녹십자 랩셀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지난 금요일입니다. 오천칠백팔십사억이고요. 엔케이맥스가 사천오백칠십구억입니다. 지금 적응증도 대충 비슷합니다. 간세포암, 악성 림프종, 그 다음에 임상 이 에이상, 임상 일, 이 에이상, 엔케이맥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셀바이오도 간세포 암종 해서 임상 이 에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은 지난 금요일날 많이 내려와서 사천칠백삼십구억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을 비교, 비교하고 봤을 때 박셀바이오가 지금 글쎄요, 여기들은 지금 임상 데이터들이 지금 뭐 우리가 그 우리가 아무튼 오알알 기준으로 완전 관해나 부분 관해 뭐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나 효과가 있는지는 지금 현재 알 수 없지만, 그런 면에서는 박셀바이오가 뭐 꿀리지 않는다고 얘기해야 되나, 아니면 좀 더 우위에 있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데 어쨌든 시가총액은 지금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박셀바이오 수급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구월 이십이일 날 그 상장한 이후에 기관과 기타 법인의 누적 매물은 약 한 삼백사만 주 정도가 출회됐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이후에는 그날부터는 약 한 백칠십만 주가 출회가 됐는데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일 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백십사만 주. 여기 지금 보시면 창투사들 물량들이죠. 브이씨하고 여기 증권사 물량 요런 것들 합, 그 다음에 일 개월 확약된 물량 팔만 주 합치면 약 한 백십사만 주 정도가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물량을 넘어서는 물량이 나왔죠. 그래서 뭐 저런 것들은 아, 일 개월 전에 팔 수 있는 물량도 기다렸다가 파는 물량도 있고 일부 신고가 안 된 물량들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분기 보소, 보고서에 가면은요, 증자 현황이 쭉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요, 십이만 주, 이거 종류 주식은 지금 그 뭐랄까요, 전환 우선주입니다. 여기 지금 별표 친 것들은 보시면 십이만 주는 액면가 오천 원짜리 십이만 주가 백이십만 주가 되겠죠. 이게 뭐 일 대 십으로 지금, 아, 아, 저 일 대 일로 지금 보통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이게 오천 원짜리이기 때문에 지금 오백 원짜리 즉 기준으로 하면 백이십만 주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요, 현대기술투자가 공시 나온 내용을 현대기술투자가 사십만 주 갖고 있다고 공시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만 주 빼면 여기 팔십만 주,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이제 보통주로 지금 사십만 주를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일 날 했는데, 요게 지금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일 개월 이내에 팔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들은 보통 그 상장하기 전에, 아, 장외에서 판매, 아, 파, 그 매도를 하는 그런 그 기관 투자가들도 있습니다. 벤처 캐피탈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때 처음에 여기 지금 시리즈 A 같은데, 그때 시리즈 A에 들어와 가지고, 어, 주식을 매입한 그 주, 어, 투자를 했던 그런 물량들이 그 전에 많이 팔려 나간 것도 있고요. 그 중에서 오 퍼센트 이상 갖고 있다고 해서 신고 들어온 물량은 현대기술투자 사십만 주가 여기 지금 아, 주당 이천오백 원에 이만 오천 원 십분의 일 됐으니까요. 이천오백 원에 에, 에, 사십만 주를 매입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나머지 요 물량들 이천십팔 년부터 이, 이 물량들은요, 요 전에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이 물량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물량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여기 물량들이 지금 보면, 아, 여기서 팔십만 주, 여기 지금 이, 이, 이 그 사십만 주는 어, 모르겠습니다. 기관한테 했는지 아니면 개인한테 했는지 모르지만 이때 물량들 중에서도 아마 개인으로 상당 부분 많이 넘-, 물량이 넘어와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지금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면 아, 지금 그 박셀바이오 그 기관 매매 동향을 보시면 아직까지도 보시면 기타 금융에서 물량이 나왔죠. 지난 금요일 날도 이만 오천 주, 기타 법인에서도 이만 사천 주, 사모펀드에서도 오만 오천팔백 주 이렇게 매물이 아직까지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물량들 중에서 아, 그 신고가 안 된 물량들이 아직까지도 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팩트하고 평가는 구분짓자. 기존 임상 일상 데이터는 팩트다. 그 다음에 분기 보고서상의 데이터도 전부 팩트다. 요거는 뭐 이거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임상 일상 데이터로 암 퇴치 게임 체인저냐 뭐 이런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은 이거는 평가죠. 이거는 평가자의 몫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요. 이건 말도 안 된다. 아직 임상 단계가 낮고 그렇게 되려면 아직도 멀었다라고 평가절하하신다면 또 그건 뭐 그분의 몫입니다. 다음, 아직 완전 관해, 그 다음에 치료 효과를 본 환자의 생존 여부를 알려준 예는 치료제들 중에 이런 예는 제 기억으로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박셀바이오는 이런 데이터를 지금 그 알려줬기 때문에 이게 나름대로 시장에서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피어군하고의 어떤 그 시가총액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어 아마 그 지난 금요일 날도 분기 보고서 나오면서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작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이후에 좀 흐름이 좀 긍정적인 흐름으로 좀 어, 변화되기를 좀 기대를 좀 해보면서, 또 박셀바이오가 잘 돼야 또 다른 또 어, 바이오 종목들도 뭐 좋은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박셀바이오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오스코텍입니다. 오스코텍은 좀 짧게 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워낙 뭐 좋은 주식이니까요. 지금 보시면 삼월 십구일 이후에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거래가 가장 많이 됐던 지역이 지대가 이만 원에서 지금 보시면 삼만 원, 여기 삼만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되죠. 요 사이가 가장 거래가 많이 됐던 지역이고요. 지금 보시면 십일월 여기 지금 사일, 오일 이때 보시면 장대 양봉들이, 장대 양봉이 이, 이틀 나오면서 전에 고점을 아, 뭘까요? 돌파를 했었습니다. 이때 장대 양봉 위아래 제가 지금 선을 그어놨죠. 근데 장대 양봉에 이날 종가를 지금 다시 훼손하지 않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바이오 종목들 약세 보인 것 비교하면 오스코텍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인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고 있을 때는 보이고 있는 거는 상당히 좋은 징조가 아니냐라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 좀 드립니다. 자, 하나금융투자의 그 선민정 애널리스트께서 십일월 십일인가요? 예, 그 보고서 십일월 초였던 것 같은데 보고서가 나왔던 겁니다. 레이저티닙부터 에스와이케이 저해제까지 가장 확실한 알앤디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했습니다.
얘가 이제 아까 그, 그 아주 특별한 임상 데이터 말씀드렸습니다. 그 박셀바이오는 아까 그런 내용이 있고요. 여기는 뭐냐면은요, 지금 보시면 레이저티닙하고요, 아미반타맙은 얀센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항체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레이저티닙하고 아미반타맙 병용 투여했을 때 나이브한 환자라고 그랬는데, 이건 뭐냐면 그 다른 치료법을 지금 치료하지 않았던 그런 환자들이죠. 이런 환자들한테 객관적 반응률이 백 퍼센트를 보여줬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통 그 뭐 삼십 퍼센트대면 좋다고들 보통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지금 보면 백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흔히 보기 힘든, 뭐 저도 사실은 그, 어, 국내 그 바이오 회사들 그동안 임상 데이터를 보면서 오알알 백 퍼센트 나온 케이스는 처음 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에 고무된 얀센은 일 차 치료제 병용투여 임상 삼 상에 바로 도입했다, 돌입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에도 말씀드렸죠. 유한양행하고 오스코텍이 육 대 사 비율로 대-, 배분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이 약 하나만 개발하고 있다 그러면 오스코텍을 사는 것보다 유한양행을 사는 게 맞는 거죠. 왜 육 대 사로 배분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 회사가 레이저티닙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에스와이케이 저해제가 지금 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 대상으로 올 구월까지 마지막 환자 투여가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관찰 기간이 두세 달, 그래서 올 연말쯤에서 임상 이 회 이상이 완료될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럼 임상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리고 전에도 말씀했지만 내년 초에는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거기서 어쨌든 그 이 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기회를 가질 거로 보여지는데, 이 선 연구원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요, 어, 과거에 기술 이전 케이스를 한번 그 또 얘기를 했습니다. 어, 유사한 케이스인데요. 갈라파고스사의 필고티닙이라는 약을 기술 이전했는데요. 그 케이스가 임상 이 회 이상을 삼십육 명 대상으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 아, 결과 발표 이후 삼 개월 만에 약 일 점 사조 원의 에브비사로 기술 이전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입니다. 이천십일 년. 근데 지금 그로부터 시간이 많이 흘렸죠. 근데 지금 오스코텍이 개발하고 있는 에스와이케이 저해제가 아, 류머티스 관절염 적응증으로는 first in class 물질인 만큼 만약 이에이상에서 피오씨가 입증된다면 필고티닙과 같은 아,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 체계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스코텍 같은 경우도 이렇습니다. 십일월 사일 오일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사만 삼천 원대 있었던 주가를 오만 삼천 원대로 훅 끌어올렸죠. 그 이후에 보시면 뭐 기관들이 좀 일부 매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외국인 일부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일단 이때 찍었던 오만 천사백 원의 이 종가, 이 오만 천사백 원을 지금 훼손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좀 그런 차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오스코텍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차익 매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지속적으로 출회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십일월 사일, 오일 좀 전에 보여드렸던 기관하고 외국인의 쌍끌이 이후에 지금 횡보를 보이고 있다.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린 대로 확실한 임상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연말 연초에 이벤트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타 바이오 종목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강한 그런 상대 강도를 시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체적인 시장은 불마켓이 지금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치주냐 성장주냐 싸울 필요 없이 외국인, 아, 매수가 아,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반도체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은 불마켓으로 지금 끌고 가는 그런 흐름인 것 같고요. 종목별로 볼 때는 일단 그, 아, 정리해드리면 연말 그 차익 매물, 그 다음에 양도세 회피 물량 이런 것들 때문에 아, 종목별로 약세를 보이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개별 종목들 중심으로는요. 일부 종목적으로는 임상 데이터가 좋게 나왔다든지 아니면 다른 어떤 좋은 실적 뭐 등등 때문에 아, 십일월, 아, 십이월 십일, 십오일 전에 먼저 움직이는 종목들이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에 박셀바이오라든지 오스코텍이 좀 앞장서서 움직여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재료와 수급을 점검을 해봤습니다. 아, 나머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이상 미스터큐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